그리고 비교적 다른 광고 매체들보다 좀 저렴한 비용으로 진행을 할 수 있고요. 저비용으로 고효과를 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네, 안녕하십니까. 광고 퍼포먼스 삼 팀 박상재 마케터입니다. 오늘은 이제 네이버 블로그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 텐데요. 이제 광고를 진행하는 부분에 있어 바이럴 마케팅은 절대 빠질 수 없는 마케팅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. 우선 뭐 바이럴 마케팅으로 이제 얻을 수 있는 효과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로는 이제 소비자가 직접 생산하는 컨텐츠로 이제 높은 신뢰성을 줄 수 있고요. 이제 누구나 쉽게 제작이 가능하면서 이제 소비자에 의한 자발적 확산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비교적 다른 광고 매체들보다 좀 저렴한 비용으로 진행을 할 수 있고요. 저비용으로 고효과를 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네, 또한 쌍방향 커뮤니케이션도 가능해 합니다. 네, 이 중에서도 이제 저는 오늘 이제 블로그 체험단을 한번 말씀드려 볼 텐데, 저는 좀 블로그 체험단을 좀 적극 추천드립니다. 그 이유는 이제 블로그 체험단이라고 하면 이제 우리의 제품을 직접 이제 블로거들에게 발송 후 블로거들이 체험하고 느낀 그대로 블로그를 작성하기 때문에 우리 제품의 소구점과 장점들을 어필할 수 있고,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소비자들에게 신뢰감을 좀 전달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네, 따라서 이제 우리 제품에 이제 자신이 있고 좀 광고를 진행하시는데 좀 많은 예산을 투자하시기가 좀 어려우시다면 이렇게 좀 블로그 체험단이나 아니면 블로그 기자단, 또 다른 이제 뭐 카페라든지 좀 많은 바이럴 마케팅 비법을 이용해서 좀 저비용으로 고효과를 낼 수 있는 방법을 진행하는 것이 좋고요. 어, 그리고 또 진행하는 거에 있어서 이제 뭐 블로그 체험단, 이제 블로거들을 선정할 때도 일 방문자 수가 높고 좀 이웃이 많은 블로거들을 선정해서 제품을 좀 직접 체험하게 하고 느끼게 하는 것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게 됐을 경우에 더 좀 블로거들이 블로그를 작성하는데 더 현실적으로 좀 직접 자신들이 체험한 거를 작성하기 때문에, 어, 소비자들에게 더 높은 신뢰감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. 네, 오늘은 좀 간단하게 바이럴 마케팅을 설명드렸는데요. 어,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블로그 체험단이라든지 블로그 기자단 외에도 좀 다양한 마케팅 이제 비법이 있는데, 어, 이후에 차차 하나씩 제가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 광고 퍼포먼스 삼 팀 박상재 마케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.